숨어 있을 때가 이런 데밖에 없습니다. 다리 밑에 아니면. 오케이. 우후후, 세다. 와, 입질. 입질 한번 받았어요. <laughs> 오케이. 우와, 씨, 강준치. <laughs> 앞에서, 바로 앞에서. 이렇게 쉽게 나오는데 고기 말이야. <laughs> 자, 이번 촬영은 이제 평소에 다니던 데하고 조금 다른 그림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가 부산 김해 쪽에 있는 농수로거든요. 도심 한가운데 있는 이제 공장도 있고 옆에 밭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얽혀 있는 구조의 수로인데, 저희들이 겨울에 한 번씩 와서 여기서 하긴 하는데 큰 재미를 못 봤죠. 그래서 제철에 한번 와봐야 되겠다 생각해 가지고 지금 이제 왔는데, 오늘 날씨도 괜찮고 좀 다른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김해 부산 쪽에 있는 농수로로 와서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크롤러로, 아이고 씨, 저기도 뭐 하나 있었네. 떨어지니까 심이 너무 얕다. 이쪽은. 저기도 잉어, 저 가물치가 잉어가. 수심이 너무, 너무 얕다. 조금만 더 깊으면 좋은데 저 안쪽으로 가야 수심이 조금 깊어지겠네 보니까. 근데 이게 수로가 대부분 수심이 좀 얕은 편이라 가지고 저도 이제 이 낚시를 많이 여기서 안 해보니까 정보를 들어보면은 딱 있는 데만 있다 그러더라고. 있는 데만. 이 조수간만에 따라 가지고 또 낙동강 하구언을 열고 닫고에 따라서 이렇게 수위가 굉장히 낙폭이 크다 그러더라고요. 뭔가 잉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보여요. 수심이 워낙 얕아 가지고 다니는 게 다 보이는데 아직 육안으로 배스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여기 온 거는 재밌게 몇 마리를 낚기 위해서 온 거니까 쭉 하다 보면은 나오겠죠. 인공적으로 만들었는 수로기 때문에 뭔가 변화가 있으면 거기를 던져 봐야 됩니다. 수초가 있든지 아니면 옆에서 나오는 뭐 물이 있든지 지형이 변화된 데들. 이런 쪽 지금 바닥에 수초가 있는 거거든요.
숨어 있을 때가 이런 데밖에 없습니다. 다리 밑에 아니면. 와, 입질. 입질 한번 받았어요. <laughs> 스피너베이트에 처음으로 입질 한번 받았습니다. 이게 위치가 좀 높아가지고, 아이고, 또 입질인다. 훅셋이 잘한다. 이게 지금 사이즈가 작아 보니까. 배스가 아니면 강준치일 가능성도 있어요. 배스 개체가 많은 것 같지가 않네. 육안으로 보이는 게 없으니까. 여기만 공략해보고 포인트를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있을 만한 포인트를 다 뒤져봤는데 입질 딱 한 번 받았는 게 다거든요. 오케이. 야, 옮기려니까. <laughs> 오늘 첫 배스. 자, 스피너베이트로. 이게 많은 마리수를 바라고 온 거는 사실 아니고 좀 재밌게 다른 환경에서 낚아보자 해서 왔는데, 어쨌든 오늘 노피싱 아니니까 성공한 거죠. <laughs> 이거는 딱 나올 것 같아. <laughs> 쇠물류 있고. 딱 좋아 보이는 데는 안 나오네. 딱 저런 데밖에 있을 수가 없어. 양쪽 밑으로는 깨끗하게 이렇게 잘려져 있는 형태라 가지고. 우와! 완전히. 아까 여기서 낚은 데거든. 한 마리 더 있었네. 번쩍했는데. 오케이. 오, 세다. 오, 사이즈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힘도 세고. 다리 밑으로 넣었는데 다리 밑에 그늘에 있었는가 봐요. 오, 힘 세네. 이게 사실은 지금 딴 데 가려고 하다가 차가 고장 나가지고 배터리가 지금 방전돼 가지고 출동 서비스를 불러놓은 상태인데 한 번 더 해보자고 했는데 <laughs> 그게 주요했네요. <laughs> 자, 스피너베이트 8분의 3온스 더블 willow 타입입니다. 라인은 14파운드 카본이고 Coba Special 6.8대1, 우라노 682 medium heavy. 딱 이게 물도 좀 떨어지고 교각 밑에 약간 그늘지고 그러니까 거기에 딱 있네. 수심은 딱 50cm에서 30 그 사이입니다. 이게 제가 높고 낮잖아요. 이렇게 짧게 하면 안 됩니다. 언더를 할 때 짧게 하면은 위로 오르거든, 솟아 오르거든요. 조금 길게 해가지고 rod 끝을 낮춰 가지고 이렇게 skipping 하듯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씨, 강준치. <laughs> 깜짝이야. 아이, 강준치도 사이즈가 엄청 좋네. 제가 최고 싫어하는 어종 1번 가물치, 2번 강준치입니다. 이게 냄새가 나가지고, 우와, 물이 흐르니까 강준치가 있네. 이 강준치가 있으면 또 강준치가 물 확률이 있어. 이 도심 속에 있는 포인트라서 거의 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물이 좀 많이 흐려. 방금 한 마리 또 때렸어요. 강준치 같아 그냥. <laughs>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야, 이게 김해 부산 쪽에서 인공수로 쪽을 아침부터 탐색해 봤는데 보기는 던지면 막 <laughs> 나올 것 같은데 제가 포인트를 잘 모르는 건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패턴을 잘 모르는 건지, 이게 두 마리 났고 강준치 한 마리 났고 지금 생각보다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주위에 다른 쪽으로 저수지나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하면은 손맛을 못 볼 것 같아. <laughs> 그림만 좋았어. 어이구, 비가 옵니다. 출발할 때 비가 약간 떨어졌는데 부산에서 저 수로 쪽을 하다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한 그 좀 위로 올라와서 밀양 위에 청도 쪽으로 와서 저수지거든요. 오다 보니까 비가 엄청 많이 내렸는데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긴 한데 어쨌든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름에 비는 안 오는 것보다 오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자, 저수지로 와가지고 와보니까 물도 지금 며칠 전에 비가 조금 왔는 관계로 물도 좀 들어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 들어온 쪽부터 해서.
위에 부유물이 많이 떠가 있어 가지고 탑워터는 안 되겠네. 이렇게 쉽게 나오는데 고기 말이야. <laughs> 그림이 보기 좋은 그림에서는 진짜 입질 거의 없다가, 그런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제철에 가서 그저 김해나 부산 쪽에 수로 쪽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뭐 꽝 친 건 아닌데 꽝이나 다름없습니다. 근데 물 들어온 쪽에 오니까 크기는 작은데 근데 꼬리고로 던지니까 바로 <laughs> 나오네요. 자, 여기 이 저수지도 대구 쪽 분들의 동네 낚시터거든 사실요. 저도 가끔씩 한 번씩 와서 낚시하는 데인데, 이제 물이 이만큼 안 들어옵니다. 물이 쫄쫄쫄 들어오는데, 이제 며칠 전에 비 영향으로, 원래는 물이 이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어오면 좋습니다. 콸콸콸콸콸 들어와서 발 앞에까지 지금보다 수위가 한 1m 이상 오르면은 이 샘물 들어오는데 고기가 진짜 많이 몰리거든요. 아유, 근데 고기는 들어와 있어요. 방금도 입질을 받았는데 배스는 들어와 있는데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 고기는 들어와 있어요. 야, 이 바닥이 다 보이거든요. 어디 나와서 있다가 위에 부유물이 쌓여서 바닥이 다 보여도 경계심이 없는 모양이네. 물이 들어오면서 수위가 올라가면 갈수록 고기들이 배스들이 더 많이 모여요, 여기는요. 저 나무, 연안에 있는 나무까지 다 잠겨야 돼요. 그러면은 물도 들어오고 해가 뜨고 해도 나무가 그늘이 형성돼 있어 가지고 배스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있어요, 여기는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들어와 있긴 한데 사이즈나 마리수가 얼만큼 들어와 있는지 방금도 입질을 하긴 했는데 작아. 녹조가 심하네, 여기도. 녹조가 심해. 탑을 반응을 안 하는 건지 배스가 안 들어와 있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비 오는 날 활성도가 조금만 있으면 탑워터 미친 듯이 먹거든. 탑을 안 떼는 거 보니까 웜 입질을 하긴 하는데 스피너베이트하고 이제 탑의 반응이 크게 없거든요. 아직까지는 이게 샘물이 들어오는 게 영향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물이 지금 수위가 낮잖아요, 지금. 밑에 전부 수초에.
앞에서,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한 마리. 야, 오늘 이 사이즈 넘기가 힘드네요. 자, 비가 지금 계속 와서 그 상황이 좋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비가 상황을 좋게 만드는 것 같진 않아요. 숏 바이트는 계속 들어오는데 이 끌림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들 무는 거 봤어요? 바로 앞에서 무는. 야, 철저하게 물속으로 넣어야 되네요. 철저하게 물속으로 넣어야 돼. 물 위로 조금만 뜨니까 반응을 안 해, 이 저수지는. 완전 가라앉히는 것도 아니고 수초 사이사이로 지금 수면에서 한, 아이고, 방금 앞에서 한 30cm 정도 가라앉힌다는 생각으로. 야, 탑은 진짜 안 때리네. 상황 반사는 무조건 때릴 것 같은데 습에만 줄기차게 때리네. 자, 이 비가 생각보다가 계속 쭉쭉쭉 내리고 있어 가지고 일단 요번 촬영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그 좀 다른 풍경으로 가서 해보고 싶은 욕심에 부산 쪽에 김해 쪽에 있는 인공수로 쪽에 갔는데 재미는 있었는데 <laughs> 수확이 크게 없어 가지고, 그래서 사실 낚시를 굉장히 오전 동안 했는데 두 마리 밖에 못 낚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동해서 하다 보니까 비가 오는데, 비가 오는 중에 좀 상황이 괜찮겠다 싶어서 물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는 상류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여기도 뭐 마리수는 좀 낚았는데 크게 지금 재미를 못 봤습니다. 장마가 이제 2주 동안 장마가 없다가 장마 끝났다 그랬거든요. 근데 다시 이제 어제부터 뉴스가 장마가 다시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이 장마 딱 끝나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촬영하면 더 좀 물이 콸콸 들어오고 하면 더 재밌을 건데 뭐 어쩔 수 없죠. 촬영이 그렇게 계속 미뤄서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오늘은 그림 좋은 데서 낚시했다. 그걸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